Respect. Should I go or should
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크윙입니다. 오늘은 바로 로크윙의 피부과 간 썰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일단 그림판을 이렇게 가져왔고요. 그림판을 가져왔고 이제부터 이걸 할 거예요. 제가 이걸로 색을 딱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검은색 선택했고, 자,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글자 크기는 한 19, 한 이 정도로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피부과를 대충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에 문, 이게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고, 여기쯤에 이제 계산대가 있었어요. 계산대. 그리고 여기쯤에 TV가 있었고, 요렇게 의자가 또 있었어요. 이렇게 의자가. 그리고 뒤에도 의자가 있었어. 그리고 그래서 나는 여기에 의자를 앉았어. 난 여기쯤에. 그리고 우리 엄마가 한 여기쯤에 앉았고, 내가 피부과를 왜 갔냐면 여드름을 짜러 갔어요. 그래서 요로 가면 이제 요렇게 가면, 그러면 이제 이걸 지우고 뭐가 있었냐면 거기에 있었어요. 제가 어디에 들어갔냐면 메이크업실이 있는 거야. 메이크업실. 메이크업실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는 거야. 메이크업실 들어갈 수 있는 데가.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 있는데 진짜로 메이크업실처럼 여기 딱 거울 있고, 여기에 딱 그 책상 있고, 거기에 막 화장품 올려져 있고, 의자 있고, 여기에 탈의실 있고, 탈의실 있고, 그래서 탈의실에 있는 그냥 서랍장 같은데, 서랍장 있는 데다가 이제 짐 놔두고, 이제 모자 놔두고, 그리고 여기서 나는 이제 로크윙은 이제 여기서 멀뚱멀뚱 써 있는 거지. 멀뚱멀뚱. 어디로 가지? 어디지? 하면서, 그러면서 이제 딱 여기 있는데, 여기서 간호사분께서 들어오세요 하는 거야. 들어오세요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들어갔어. 어디에 들어갔느냐, 이것도 이제 또 지우고 말을 해야지. 어디에 들어갔냐면 일단은 뭐가 있었냐면 침대가, 이 침대가 진짜 많은 거야. 침대가 겁나 많았어. 진짜 침대가 엄청 많이 있는데 내가 한 요쯤에 앉았어. 여기쯤에 누웠어. 누우래 해서 누웠어. 그래서 이렇게 누웠어. 그리고 그 간호사분께서 여기 앉아 있었고, 앉아서 이제 자 이렇게 해서 그 뭐냐 그 있잖아, 그 전등 같은 거 그런 걸 위에 딱 놔두고, 자 아프실 거예요, 조금만 참으시면 돼요 했어. 내가 집에서 내가 저번 옛날에는 한번 짜봤고 여기서, 그리고 집에서도 엄마가 몇 번 짜준 적이 있어서 그걸 딱 감안했을 때 진짜 졸라 아픈 거야. 엄청 아팠어. 엄청 아파가지고 아 이번에도 엄청 아프겠지 해가지고 내가 또 자세하게 또 그려줘야지. 또 자세하게 이렇게 또 로크윙이 얼굴이 있어요. 이렇게 누웠어요. 로크윙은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이 전등이 있고 이 짜주시는 분 손이 있어. 이 막 쇠 그거 같은 걸로 짜주셔. 여기에 내 머리카락이 있고 여기에 있는데 이마 쪽에 이걸 지우고 다시 설명하자면 요렇게 해서 이마 쪽에 여드름이 되게 많이 나 있었어. 그 볼에도 여드름이 나 있었고, 근데 일단 이마부터 짜는 거야. 이마부터 짜는데 내가 딱 하나를 짰어. 하나를 짰어. 하나를. 근데 아 엄청 아프다. 와 겁나 아파. 와 진짜 나 진짜 이날 나 진짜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하고 왔어. 진짜로. 와 엄청 아팠어. 진짜 아픈 거야. 하나를 짰는데 와 너무 아파. 눈물이 찔끔 나다니까. 눈물이 와 눈물이 났어. 눈물이. 내가 여기다 눈물을 딱 그려줘야지. 진짜 눈물이 주룩 나는 거야. 눈물이. 아우 그래서 엄청 아팠어. 눈물이 주룩 나. 그래서 계속 짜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여기다가 손을 모으고 말이야. 손을 이렇게 모으고 그 휴지를 줬거든. 눈물을 닦으라고. 휴지를 갈기갈기 찢었어. 휴지를 갈기갈기 찢어버렸어. 그냥 찢어버렸어. 아니 겁나 아픈 거야. 아니 진짜 하나하나 짜는데 나 진짜 아파. 아니 와 진짜 엄마가 짜준 것보다 더 아파. 그래서 여기를 짰어. 그리고 얼굴 쪽을 거의 다 짰다. 얼굴 쪽을 짜면 좀 그게 남아. 이렇게 좀 빨개져. 그 짰던 곳이.
좀 빨개지는데 그것조차도 아파. 그게 계속 좀 따가웠어. 그다음에 이제 너무 아파가지고 내가 완전 눈물을 얼마나 흘렸냐면 내가 너무 아파서 와 그냥 펑펑펑펑 운 거야. 그냥 펑펑펑펑 울었어. 펑펑펑펑. 그리고 이제 눈물을 펑펑펑펑 눈물을 울고 있는데 눈물 이렇게 손을 갈갈이 찢어가면서 울고 있는데 이제 볼도 해야 된다는 거야. 진짜 엄청 아팠어. 내가 몇 번씩 일어나고 그랬거든. 너무 아파가지고 좀 쉴 타임 좀 가질게요 해가지고 몇 번씩 일어났다 누웠다가 일어났다 누웠다가 했어. 엄청 아픈 거야. 진짜, 진짜 아파. 아니 나 진짜 하이파이브 했다니까. 그래서 일어났다 누웠다 했는데 이제 다시 그릴게요. 이제 이렇게 있으면 좀 뭔가 이상해졌다. 이게 누워있으면 앉았다가 누웠다가 반복하는데 내 손에는 휴지가 있는 건지 저승사자가 있는 건지도 내 옆에는 내 위에는 이제 간호사분이 계시는 건지 그 저승사자님이 계시는 건지 뭔지도 모르겠고 그냥 정신줄이 놓여져 있어서 내가 진짜 겁나 아파 겁나 아파 하면서 울고 있었어. 근데 좀 자존심이란 게 있잖아. 자존심이란 게 이제 내가 펑펑펑펑 울고 있는데 자존심이란 게 부모님 모셔볼까요 하는데 부모님까지 뭔가 모시면 뭔가 좀 자존심이 그게 자존심 이게 이제 빨갛게 이제 이렇게 있는 거야. 위에 볼 있고 양쪽에 둘 다 그 여드름이 있었는데 요 약하게도 있고 이렇게 좀 큰 게 있었어. 큰 거 3개만 짜겠습니다 해가지고 큰 거 3개만 짜가지고 오케이 큰 거 3개만 짜자. 오케이 그거 하나 하면 끝나. 한네 하나 짰어. 하나를 이제 이렇게 짰어. 겁나 아파. 진짜로 겁나 아파. 진짜 아파. 죽을 뻔했어. 하나 짰다. 하나 짰다. 자 이제 하나 짰어요. 자 하나 짰어요. 자 하나 더 짜요. 자 여기 하나 더 짜요. 와 진짜 아파. 와 이제 2개 짰는데 눈물이 나더라. 하나 짰는데도 눈물 났지만 2개 짰는데 와 진짜 겁나 아팠어. 마지막이었는데 겁나 아팠어 진짜. 와 너무 너무 아팠어 진짜로. 그리고 하나 더 짰어. 마지막 하나 하고 짰어. 와 진짜 눈물 났었어. 그때 어머니가 들어왔어.
그때 어머니가 들었어. 그때 좀 서러운 게 뭐냐면 수고했어가 아니라 울보냐가 먼저 나온 거야. 울보냐. 너가 울보야? 너가 울보야? 중학생인 게 너가 울보야? 이러면서 와, 이거 여드름 짠 사람 만다. 이 고통을 진짜 이 고통 진짜 겁나 아파. 진짜 엄청 아팠어. 진짜 엄청 아팠어요. 와, 이게 다 짜고 이제 이게 다 짜고 그 관사 선생님이 말하는 거야. 아, 너무 많이 심하게 올라왔다. 이제 또 2주 뒤에 또 와야 된다는 거야. 와, 2주 뒤에 또 와야 된대. 와, 나 그때 화들짝 놀래가지고 눈 튀어나올 뻔했잖아. 와, 나 2주 뒤에 절대 안 갈 거야. 와, 2주 뒤에 또 간다면 또 후기 영상이나 또 그 썰 영상 올릴 건데, 와, 2주 뒤에 요 지옥 같은 데를 또 온다고? 와, 미쳤다. 이거는 안 된다. 와, 눈이 튀어나오더라, 눈이. 와, 진짜로 겁나 아파가지고. 그 다음에 이제 다 하고, 아, 상태가 많이 안 좋다. 그거 부모님한테 말하고, 이제 짜는 거 끝났어. 짜는 거 끝났고, 이제 팩을 해주는 거야. 울고 있는데 팩을 해줘. 팩을. 이 눈물을 이렇게 울고 있는데 팩을 이렇게 해주더라고. 이렇게 팩을 이렇게 얼굴에다가 입 뚫린 거에다가 눈 뚫린 거 해가지고 이렇게 딱 돼 있는 팩을 해주더라고. 그 팩을 하면서 난 생각했지. 아, 2주 뒤에 또 와야 된다고? 2주 뒤에? 아, 2주 뒤에 또 오는 건 좀 너무 심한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사람인 이상 2주 뒤에 또 오면은 난 진짜 죽을 것 같은데 2주 뒤에 이 똑같은 걸 또 느끼게 된다고? 와, 말도 안 돼. 이 생각하고 있었어. 아, 진짜 2주 뒤에 다시 온다는 건 말이 안 돼. 진짜 말이 안 돼. 2주 뒤에 다시 온다는 건 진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야. 진짜 2주 뒤에 어떻게 다시 와. 아니 진짜 눈물이란 눈물 내가 진짜 거의 한 달치 눈물을 다 흘렸어 그때. 아, 한 달도 아니 거의 1년치 눈물은 다 흘렸는데, 아, 내가 토요일에 갔거든요. 아, 진짜 엄청 아프더라. 너무 슬펐어. 그래서 팩을 해서 한 25분 정도인가 지나고 이제 팩이 끝나서 이제 눈에다가 뭐 씌워주는 거야. 그때 이제 좀 차츰차츰 정리돼갖고 이렇게 이제 차츰차츰 정리될 쯤이어갖고 이제 눈물은 멈췄어. 눈물은 멈췄는데 뭔가 그 여운이 남기는 게 너무 아파서 근데 눈에다가 뭘 끼워주는 거야. 되게 조그만한 거를 눈에다가 뭐 이걸 끼워줘. 그냥 난 눈이 이제 있으니까 사람이 눈이 없으면 안 되지. 뭔 소리야? 어쨌든 눈에다가 뭘 끼워줘. 그 다음에 레이저 치료를 하는 거야. 레이저 치료. 요렇게 해가지고 얼굴에다가 레이저 빔 나오게 이렇게 해주는 게 있어. 그거를 이제 또 한 15분인가 하고 이제 딱 그리고 끝났어. 그리고 야 나갔네. 엄마가 많이 아팠어 하는 거야. 난 진짜 너무 존심 상해가지고 진짜 존심이, 내 존심이, 와, 나 진짜 그때 안 울어야지. 와, 오늘은 꼭 참을 거야. 오늘은 절대로 울지 않을 거야. 이 생각했는데 안 울기는 무슨, 안 울기는 개뿔. 와, 졸라 아파. 와, 진짜 아팠어. 가면서 엄마 손 잡고 가면서, 자, 가면서 많이 아팠어요, 많이 아팠어요. 나 그때 좀 화가 났어. 아니, 존심이 너무 상해가지고 내 존심, 자존감이란 자존감은 확 떨어지는 거지. 자존감이란 자존감은 확 떨어졌어. 자존감 극 100%에서 10%, 아니 10%도 아니야. 한 1%로 하락. 진짜 쭉 하락, 쭉 하락. 와, 진짜 그때 내 자존감이, 내 존심이 무너져 내렸. 어쨌든 나의 존심이 무너지고 난 후 그 051이었나? 그 커피숍 같은 데 갔어요. 커피숍에서 음료수 사 먹고 그땐 개꿀이었답니다. 개꿀? 개꿀이었죠. 개꿀. 아, 그때 좋았어. 그땐 좋았어. 그땐 진짜로 음료수 마셔서 좋았어. 그 다음에 어디 갔냐? 또 다이소도 갔어. 다이소도 갔어요. 다이소랑 걸어서 갈 수 있는 정도의 거리밖에 없는데 다이소가. 그래서 다이소를 갔어. 다이소 가서 인형도 사고 그랬죠? 뭐 인형 사고 뭐 딴 거 없었어요. 인형 사고 뭐 그런 거 말고는 딱히 없었어요. 인형 그 되게 옛날 달고나 인형이라고 되게 옛날 사람 모양 인형이 있었거든요. 그거 하고 이렇게 인형 되게 남자 인형 돼 있는 거 뭐 이렇게 생기진 않았어요. 찾아보시면 알 겁니다. 그렇게 돼 있는 거 사고, 그 다음에 집에서 오는데 이게 혹시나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. 햄버거를 먹었다 이 말이야.
와, 되게 서러웠었는데 햄버거를 먹어서 좋았어. 와, 빅맥 세트 먹었다. 맛있었다. 햄버거 먹었다. 매구도 나르도 갔다. 이 말씀이야. 좋았어. 매구도 나르도는 좋았어. 최고. 최고. 매구도 나르도는 좋았다. 뭐 이런 거지 뭐. 그 다음에 이제 엄마가 세수를 하래. 세수를 할 때 이제 또 피부과에서 사온 게 있었지. 난 폼 클렌징을 하나 사오고, 또 이 화장품을 하나 사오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연고 같은 걸 사왔어. 연고 같은 거 이제 여드름 나 있는 데에다가 짜라고 그런 걸 또 산 거야. 아, 일단 난 딱 그때 직감했지. 아, 하루 이틀은 쓸 수 있겠다. 근데 이제 한 3일쯤부터 이제, 아, 귀찮아. 딱 이 생각 든 거야. 얼마나 버텨보는지 볼까? 자, 그래도 지금까지는 쓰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썼고요. 이제 곧 이따가 쓸 겁니다. 네. 오늘 촬영하는 날이 월요일인데 저녁이거든요. 이제 이걸 찍고 나서 그 편집하고 세수할 거예요. 예, 그럴 겁니다. 예, 예. 믿거나 말거나. 믿거나 말거나. 어쨌든 로크윙은 그때 한 1년치 눈물은 쏟았다는 거. 그리고 진짜 엄청 아팠다는 거. 그리고 나의 여드름을 심각하구나를 느꼈다는 거. 심각. 그래서 그 다음 이제 제일 중요한 거, 제일 중요한 거. 이제 제일 중요한 거. 2주 후에 또 가야 돼. 2주 후에 또 가야 돼. 와, 망했어요. 2주 뒤에 또 가야 된다니. 아, 여러분은 재밌는 썰 없으셨나요? 재밌는 썰 있으시다면 댓글에다가 써봐주세요. 그러면 제가 대신 읽어드리는 뭐 그런 것도 해볼 거고, 그 썰 풀어서 해보기도 할 겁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호이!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